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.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.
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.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.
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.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.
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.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.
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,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.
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.
강하고 담대하라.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.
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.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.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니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.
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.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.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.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.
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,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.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. 강하고 담대하라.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 늘 주시리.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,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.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. 강하고 담대하라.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 늘 주시리.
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올해도 여주 이천 에벤에셀 열두 개 교회 목사님들과 사모님들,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기쁘나 슬프나 바쁘고 힘든 상황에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덕분에 즐거웠고 든든했고 행복했습니다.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도 소방 중에 건강하고 행복하고 좋은 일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. 또한 가정과 교회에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이 넘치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